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선생님 무당이시죠?
네, 무당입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무당이시다 보니까 이 귀신을 다루시잖아요.
네. 음,
뭐 보시기도 하고 느끼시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쫓아내시기도 하고.
그치.
근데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전 이제 일반인 분들이 많이 접해보진 않았지만 가장 익숙한 게 빙의 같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뭐 빙의 된다, 뭐 빙의 뭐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보는데 올해 조금 이 빙의가 될 만하게 좀 위험한 분들, 우리 무속적으로 치면 뭐 귀문관살이 열려서 귀신의 노출이 조금 우려되는 분들, 이런 거 찝어주시면.
음.
음,
범위가 굉장히 넓은데 귀문관살 사주에 타고나야 되는 거야.
음,
그거는 무슨 나이에 몇 월생이라고 다 그렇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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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올해 같은 경우 만약에 10대로 따지자고 하면은 17에 소띠?
어리네요?
아, 어린 저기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풍파를 겪는 집도 많을 것이고 거의 15, 16, 17 이렇게 귀문관살이 들어오자고 하면 어린애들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음, 음,
이거는 집안의 문제도 있고 이 아이들의 기운에 따져서 지금은 너무 자꾸 어린 나이로 무당들이 많이 나오려고 하거든.
아,
조상도 신도 편하지가 않아서 젊은이들이 자꾸 그렇게 휘둘리고 사춘기인지 뭔지 헷갈릴 정도로 정신적으로 이상이 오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게 귀문이 열렸기 때문에 조상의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나오는 거야.
음,
아이들이 요때 그래서 방황을 하거나 방탕을 하는 거는 귀신의 노름에 자꾸 집을 나가던가 방황하고 방탕하는 거고, 20대로 들어서서 제가 보자고 하면은 21, 둘,
음. 젊네요. 음,
25
음,
많다. 그렇게 따지면 올해 29, 30 계속 신병앓이, 귀신병앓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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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안에 그렇게 하셨던 분들이 있는 분들은 계속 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여자면은 남자에 막 미칠 수 있고, 술, 음주 가무에 안 해야지 하면서도 자꾸 뭔가에 이끌려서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남자라면은 자꾸 폭력성을 보일 수도 있고, 술을 끊지 못하고 정신적으로, 아니면 막 이 정신적으로 혼돈이 와서 지금 약물 복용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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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대에.
아,
이분들은 올해뿐만이 아니라 이미 열려있는 분들이 올해 을사년이야.
음,
업, 조상의 업이 올해는 발동이 걸려서 다 너도 나도 막 솟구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거든.
음,
그래서 올해들 신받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정신병으로 뭘로 신받는 분들이 올해 이상하게 발동 걸린 듯이 많을 거야.
음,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그렇다고 다 신 아니거든.
음,
신은 함부로 내리지 않아요.
음, 음,
조상에서 그러는 건지 다른 거에서 그러는 건지 찾아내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쪽으로 분명히 해드리는 것이니까 정신 차리고 의논하시러 직접 오셔야 돼요.
음,
제가 호명한 요 띠의 분들은 분명히 나중에라도 어디 가셔서라도 내 정신 아니게 귀신의 노름에 굿도 하고 뭣도 하고 하실 거야.
음.
근데 그거 판가름은 정확히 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요. 판가름은 정확히 해야 귀신의 노름인지, 조상도 귀신이잖아.
음, 음,
조상의 노름인지 다른 허주나 잡신의 노름인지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분들이 특히나 자꾸 다니는 곳들은 음한 데 있잖아. 술 먹고 음주가무.
음, 네,
정말 옳은 천신들은 그런 데를 안 끌고 다녀.
음,
남자랑 아니면 여자랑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호텔이나 모텔, 요런 밤의 문화 세계에서는 정말 이 허주잡신들이 자꾸 끌고 다니는 거거든.
음, 음, 음,
귀문이 열리는 사람들은 그런데 매일같이 가겠죠.
음,
안 가야지 하면서도 가겠지.
음, 음,
정신 못 차리니까. 내 정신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 요 타이밍에 지금 3월이야, 음력으로.
네,
만약에 정말 여기저기 귀신들이 많이 붙어있는 애들은 술도 술이지만 과자 엄청 먹을 거야. 아이스크림 과자.
음,
나이 거 이거 보면은 분명히 난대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그래, 술은 당연히 먹는다는 얘기야.
음,
술을 안 먹을 수 없다. 귀신은 허주들은 데리고 나가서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맨날 외로워서 질질질질 짜야 되고 <laughs> 한창 그거를 툭하면 겪는데 지금 요 맘때에 까까들을 엄청 먹을 거야.
음, 음,
과자나 빵이나 아이스크림, 애기씨들 같이 노니까 요 타이밍이 있어요.
음,
요거 보시고서 난데 하면은 내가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 갖다가 판가름 받으러 와.
음,
그거는 정확히 일러줄게요.
음.
웬만하면 안 가는 쪽이면 안 가야 된다고 내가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왔으면 좋겠어요.
안 가는 게 제일 좋잖아요, 사실.
최고 힘들잖아, 이 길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선생님들이 많다.
음,
신에서 원하니까. 하지만 이거를 돈벌이로 삼아서 요즘은 간다고 하는데 그거 잘못된 생각이야.
음,
집안이 풍지박산나. 시작 잘못하면 집안이 편하지 않아. 너도 나도 다 힘들어. 인생 망쳐요.
음,
그러니까 분명히 아시고, 귀문이 들어서 오래 어려울 수도 있고 정신 못 차릴 수 있는 분들은 제가 나이로도 찍어 드렸는데 이러이러한 증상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음.
아셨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